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랜덤 무기 전쟁을 하고 있는데요.
무기 전쟁을 해볼 건데요.
저희가 아까 모르고 뽑았어요.
방금 뽑았어요. 뽑아놨어요. 그러니까 아직 안 뽑은 것들이 많이 남았으니까 지금부터 뽑고 랜덤 무기 전쟁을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직
자, 그러면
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로 정할게요.
잠깐만요.
네, 진짜 끄고. 이게 휴대폰 모드라 오, 밑에 좀비들이 득실득실.
가위가위보 해야죠.
시작.
안 내면
아니, 여기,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네, 여기 있거든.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겼다.
네.
저는 이거 이게 활이다.
이거 뽑은 거 아니야? 네.
아니, 저 지금 아까 포션들이 너무 많아서
하나만 가져가도 돼요. 화살은. 화살을 하나만 가져가도
안 됐다. 저 포션 좀 지금 좀 먹을게요.
무슨 소리야? 왜?
경험치 포션.
네?
경험치 겁나 많이 올라가요. 경험치 포션.
경험치는 별로,
뿌려드릴까요?
경험치 포션 있어요. 밑에서 주웠어요. 64개.
뽑으시죠.
자, 정합니다. 그러면 저는 철! 뽑았어요?
네. 아까 뽑았습니다.
네, 그러면 검은 색깔. 신속의 포션.
신속?
뭐지? 도약의 포션. 있는데. 아, 이건 필요 없는데? 이름 바꿔놓은 거잖아.
아닙니다.
아, 이름 다 바꿔놓은 거잖아요.
저 하겠습니다.
데이, 그래시, 등지용.
저 이거 하겠습니다. 갈색. 필요 없어요.
이건 뭐야?
투명아. 심해 포션 버리고 이거 인터넷
물.
빨리 하시죠. 그냥 번갈아 가면서 하죠.
좋아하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저는 이거.
뭐야?
고래. 아, 이거 뭐였지? 네.
하시 그러네요.
이거 종이. 어? 종이.
신속의 포션 뿌려주셨군.
에? 이게 뭐예요?
신속의 포션을 뿌려주시네.
어?
자, 뽑겠습니다. 모래가 아무것도, 저희가 뽑았던 건데.
방금 제가 뽑았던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저희 검은색을
약간 바보신가?
아니, 나 이거 두 대가 없다고요, 씨.
야, 나 진짜 많아, 이거. 오, 여기다 내 거를 버려버렸어. 스라이, 스라이, 스라이. 나 필요 없는 것도 있네, 진짜. 여기다 버려야겠다. 필요 없어. 아, 신속의 포션이야. 신속의 포션 필요 없어. 아, 레이저도 있어야지. 필요 없어. 은신술? 오, 수청아.
은신술 그거 어떻게 얻었어?
네가 빼다가 그거 떨어뜨려가지고 주웠어. 주워 먹었어.
진짜 남의 거 뺏기면 할 거야.
네가 뺏긴 거지. 네가 그 하나가.
아까 하시죠.
저는
저 이제 놀 데가 없습니다.
이거 사겠습니다. 이거.
빨리 하시죠.
좋은 걸 수도, 안 좋은 걸 수도. 아이고.
아씨.
잠깐만요. 여기랑, 버리인데? 여기 안 했죠, 아직 빨간색.
뭐요?
빨간색 했나요?
무슨 빨간색이요?
이거요.
안 했습니다.
이거 필요 없어요. 경험치병도 필요 없어요.
이제 저죠.
네. 오, 아침이 밝았네요.
저는 이것을 하겠습니다. 이 하얀색.
와. 이거 하얀색 제가 했습니다.
아, 그래.
없습니다.
그럼 저 이것을 하겠습니다. 했습니까?
이거요?
네.
아니요.
이것을 하겠습니다.
이거 둘이 똑같더라고요. 이거랑, 이거랑.
안 가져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거.
아, 저 이제 그냥 무기 전쟁 하죠. 아씨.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 가셨습니까?
당신이 나 쳤잖아요.
이 흙 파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 거, 대망의, 지금 두 개가 남았어요.
네. 네.
이거랑, 이거랑요, 저기 남았어요.
네.
잠깐만. 아, 이거랑, 이게 남았거든요? 이거랑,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셨죠?
안 남긴 거 가위바위보.
왠지 모르게 저기에 더 끌려요. 이걸.
네?
좋은 겁니까?
네?
보여주십시오. 공개해야 됩니다.
아, 보지는 않았는데 안 좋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빨리 못 뽑으실 겁니까?
잠깐만요. 아, 이거 할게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했죠?
몰려.
이거.
안 했잖아요.
안 했네요. 왜 이렇게 좋은 게 많은 거지? 아, 이거 그때 한 거잖아요.
안 했습니다.
아, 이거 한 거예요.
안 했어요.
제가 남은 거 여기다 버린 거예요. 그럼 이것도 한 관계로 지금 이것만 남았기 때문에 그냥 갈게요. 그냥 가버릴게요, 저희가. 이거를 깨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깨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요? 안 나오네요.
나왔잖아요.
이거는 포션이고요.
포션. 경험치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이거야 지금 그게 있어야 되는데.
오리를 오! 찾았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아, 잠깐만요. 저 지금 흡하고 있습니다.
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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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르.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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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흡하고 있습니다.
오! 이것은 대박, 대박, 대박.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아, 지금 하시는 거 아닙니다.
발사기요. 발사. 발사.
아직 하는 거 아닙니다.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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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까, 더 높은 거
네, 겁니까?
오!
왜 그러십니까?
뭔데?
아, 기다리십시오.
가운 세트야.
아직입니다.
아, 빨리 오세요.
감사합니다. 만나주셔서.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 뭐냐면요. 결투장 가는 길. 와, 대박.
기다려보십시오. 기다리십시오.
결투장 가는 길. 여기서 좀 더 좋아져야 돼.
에이?
우선 저 활 좀 시험해볼게요. 여기는 연습장이에요.
에이?
여기는 연습장이래요. 레이저를 조준, 자, 조준.
네, 맞습니다.
발사! 네, 조준. 결투장 가는 길에 발사! 조준.
좋았습니다. 어디 계시죠?
발사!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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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대박, 대박. 대박이다. 이거 뭐니? 대박이다. 대박이야. 내가 결투장 문을.
아, 제가 지금 뼈가루가 있어야 되는데.
아, 얼른 오세요. 제가 먼저 갑니다.
가겠습니다. 어디 있죠? 어디 갈 겁니까?
여기서 좀 훈련을 하다가, 결투장을 가는 거죠.
아, 근데 훈련 상대가 없는데 어떡하죠?
훈련이요? 훈련은 그냥 하세요.
저 화살 너무 잘 맞추지 않습니까? 자, 하나, 둘, 셋. 제가 저 다이아몬드에 맞춰볼게요. 여기, 여기.
그건 저도 아무나 다 맞춥니다.
아니, 야. 솜씨가, 여기에 이게 있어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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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제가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박. 대박, 대박.
오, 뼈 있는데요?
뭐가 있어.
양, 잠시만.
아, 진짜 가져가지 마.
됐습니다.
왜 니만 좋은 거 다 가져가.
좋은 거 아닙니다.
가져가지 마. 아, 진짜 솔직히.
먼저 오는 사람이 이득입니다.
아, 진짜 내려오면 죽여버릴 거야.
전 지금 죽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저 스켈레톤 없나? 그러나 뼈가 있어야 되는데. 아이씨, 뭐 하시는 겁니까?
뭐 하겠냐?
저 한번 해보자는 겁니까?
아, 뭔 소리입니까? 제가 안 저 진짜, 진짜, 진짜 저는 이거 다이아몬드, 저 진짜 다이아몬드 썼어요.
좋아요. 쌌잖아요. 그래. 해봐요. 시작입니다.
결투장에서 하는 거예요, 싸움은. 결투장으로 오시오. 오세요.
결투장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결투장.
아니, 저 지금 화살이 부족합니다. 저 화살 좀 주세요.
여기가 결투장이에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자, 우선 각자 집을 만드세요.
아,
집을 정하세요.
저 여기
저는 여기. 와, 진짜 솔직히 제가 먼저 했잖아요.
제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같이 살아요.
안 됩니다. 아, 안 됩니다.
와, 솔직히
왜 안 깨지?
제 집입니다.
여기 내 집이라고.
제 집입니다.
제 집, 아씨.
잘못 때렸습니다.
하지 말라고.
죄송.
진짜 죽여버린다.
와, 진짜, 아유. 자, 이 문 부실 거야.
뭐 부시지 마.
어, 진짜. 난 저,
그럼 저 아파트에서 사시든가.
싫어. 됐어. 됐어, 됐어. 이 건물 다 내 거다. 오케이?
안 돼.
대신에.
안 돼.
나 이 건물 주인이야.
어쩌라고.
난 여기서 살아.
어쩌라고.
아, 옆집에 이사 왔다면, 여기는 우리 창고고, 여기는 우리 집이야. 어, 옆집에 이사 왔대. 좋을 때 이사 왔다, 좋을 때.
근데 이거 문이 열리는 게 없는데요? 뭐죠? 이것은 무슨 시츄에이션? 여기 뭐가 있어요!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버튼이 필요한데.
아, 제가 지금 방금 화살로 활 쏘셔서 당신도 한번 맞아야겠습니다. 근데 저 화살이 없습니다.
기다리세요. 잠깐만. 지금 화살을 쏴서 지금 저걸 빼야 되는데. 화살로 저걸 떼야 되는데 안 떼져요. 지금 저기 안까지 보내려고 그러는데. 오씨. 지금 뭐냐, 그럼. 지금 화살이 없어요. 겨울이라. 지금 겨울인데 도대체 집에도 못 들어가고 뭐하는 시츄에이션인데 지금. 저 혼자 뭐합니까? 로베이. 네, 여기로 조준만 잘하면 못 들어가겠습니다. 아, 좀 동물 캐가지고 기반함 맞죠? 아, 이거 bedrock이구나. 잠깐만요. 지금 미치겠더러이. 아, 방법이 있습니다. 없습니까? 저는 창고에서 지내겠습니다. 뭐야, 누가 때렸어. 뭐야! 네가 나 때렸지.
아니?
야!
안 때렸어!
지금 크게 말합니다. 지금 나 이거 뭐야?